우리 <clears throat> 기독교 신앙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은 몸과 혼과 영, 혹은 다른 표현으로 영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로 지어졌지만 이 영이 죄로 인해서 죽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죄짐을 지고 죽으셨는데 하나님이 아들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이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를 믿음으로써 일어나는 그 일이 뭐냐? 영혼이 살아나는 일이다. 영혼이 살아나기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물과 같은 이 과정을 통해서 영혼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살아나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벗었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리고 죄에서 벗어나 영혼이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믿어야 되고, 이제 우리 영혼이 살아나면은 갓난아기처럼 영적인 양식을 먹으면서 자라난다는 것을 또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영이 살고 활기를 얻기를 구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도의 중심 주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말씀하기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다.
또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오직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만한 때에 너희는 주를 구하며 그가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자기의 길을, 불의한 사람은 자기 생각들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오라. 여기서 악인, 불의한 사람, 이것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지 않고 그저 사람의 생각과 세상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던 그런 것들을 악하다, 불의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넘치게 용서하실 것임이라. 주가 말하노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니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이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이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서 싹을 내어 뿌리는 자에게 씨를 주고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내 말도 그러하나니 그것은 내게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가 기뻐하는 것을 이루며 내가 보낸 곳에서 번성할 것임이라. 자, 우리가 앞에 성경 말씀을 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는 것이 중요하죠. 비가 내려서 땅에 씨가 심겨져 소출이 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생명에 씨가 심겨지고 열매를 맺게 하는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갑자기 살아가는 일상생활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이 살아나기를 바라는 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생명을 얻고 활력을 얻게 되면 삶이 달라지는 것이죠. 어떻게 달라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속에 들어가서 가치관이 바뀌고 생활 양식 등이 달라지게 되다 보니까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우심을 청해야 돼요. 지금도 좋고 영원히 좋은 것은 하나님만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구하는 것이 기도예요. 하나님은 지금 살아계셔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기 시작하면 어둠의 영들이 방해하기 시작하나 결국은 이겨내도록 하심을 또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좋은 선물과 모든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곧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분께는 변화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느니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